SNS도 잘 모르고 이제 시작하면서 온라인 쇼핑몰을 해보려고 하는데 초보라서 팔로워 없으면 옷 못 팔죠? 쇼핑몰은 인플루언서들만 할 수 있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왜냐하면 처음엔 저도 그렇게 생각했거든요. 팔로워 1000명도 안 되던 시절엔 나는 그냥 옷 좋아하는 사람이지 팔 수는 없지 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요, 팔로워가 많다고 무조건 옷이 팔리는 건 아니었어요. 팔 수 있는 구조를 먼저 만드는 사람이 결국 팔 수 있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영상에서는 팔로워가 없어도 옷을 팔 수 있는 현실적인 SNS 전략 5가지를 실제 사례와 함께 소개해 드릴 거예요. 그리고 그건 특별한 케이스잖아요 라고 자주 물어보시는 질문에도 제가 하나하나 답변을 해드릴게요. 끝까지 보시면 아, 나도 해볼 수 있겠다는 생각이 드실 거예요. 지금은요, SNS를 하지 않으면 아예 팔 기회조차 생기지 않는 그런 시대예요. 고객은 매장에서 보고 SNS 후기 보고 다시 온라인으로 돌아와서 구매를 결정하거든요. 그래서 중요한 건 내가 편한 채널이 아니라 내 고객이 자주 보는 채널에서 시작하는 것. 그리고 진짜 중요한 건 기발한 전략이 아니라 성실함이에요. 팔기 위해선 보여야 하고 보여주기 위해선 꾸준히 쌓아야 합니다. 바로 첫 번째 전략은 인스타그램 스토리 공구와 DM 판매입니다. 30, 40대 여성으로 감성 OOTD를 선호하는 타겟이라면 해볼 만한 전략입니다. 온더리버 박다해 대표님은 팔로워가 200명도 안 될 때 스토리에 이 옷 어때요? 라고 투표를 올렸더니 5명 이상 반응이 있었고 DM 판매로 바로 연결되어서 그중 2명이 재구매로 이어졌다는 사례도 있습니다. 그런데 DM 보내는 거 너무 민망해요 라고 느껴지실 수 있어요. 영업처럼 느껴지시죠? 그런데 팔기보다 소통에 집중하면 마음이 좀 편해지실 수 있습니다. 진심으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지 강요가 아닙니다. 두 번째 전략은 유튜브 라이브 전략입니다. 타겟은 30대에서 60대 여성, 바로 중년 여성을 타겟으로 하는 건데요. 실시간 설명을 신뢰하는 고객층입니다. 깡 스타일리스트는 구독자 500명도 안 될 때 짧은 영상 몇 개를 올리고 라이브를 시작했는데 70명 이상이 시청을 했고 실시간 문의 3건 이상이 일어나서 자연스럽게 구매로 연결된 사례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저 얼굴 나오는 거 너무 부담돼요. 꼭 얼굴 안 나와도 돼요. 상품만 보여주는 라이브도 많고 요즘은 자막, 목소리만으로도 가능합니다. 중요한 건 실시간 소통이에요. 구독자 500명 만들기도 어려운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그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구독자 수보다 라이브 노출 구조가 먼저 잡힌다는 점입니다. 유튜브는 라이브 방송을 하면 내 구독자뿐 아니라 실시간 관련 관심사를 가진 사람들에게 추천을 해줘요. 예를 들어서 옷이나 패션 관련 키워드를 많이 검색한 사용자들에게 내 라이브가 홈화면, 구독 탭, 심지어 알림으로 뜰 수 있다는 거예요. 그리고 초반엔 라이브를 촬영용 도구처럼 활용하셔도 좋아요. 처음엔 시청자가 3명, 5명일 수 있지만 그 라이브 영상을 편집해서 쇼츠나 피드로 다시 활용하면 오히려 노출이 10배 이상 늘어납니다. 세 번째는 틱톡 쇼츠 DM 연결입니다. 20대에서 30대 감각 소비자들, 짧고 빠른 소비를 하는 소비자들이 타겟입니다. 초코몽샵의 예를 들어드리면 팔로워 10명일 때 15초 영상 하나로 3400뷰가 나왔고 댓글로 이거 어디서 사요? 라는 댓글이 달렸고 DM으로 바로 자연스럽게 연결돼서 구매가 일어났는데요. 틱톡은 텐션도 높고 끼가 있어야 잘 되는 거 아니에요? 이런 의문이 드실 수도 있어요. 그럴 것 같죠? 저도 처음에는 그렇게 생각했어요. 근데 요즘 틱톡은 꼭 춤추고 소리 지르고 리액션만 크게 해야만 되는 게 아니더라고요. 요즘은 유용한 정보나 짧고 확실한 설명도 잘 먹히는 편입니다. 예를 들면 여름철 땀 안 차는 가디건 찾는 분, 이거 출근룩으로 3일 돌려 입기 가능해요. 이런 짧은 설명형 콘텐츠가 조회수도 잘 나오고 오히려 너무 끼 부리는 콘텐츠보다 오히려 고객들에게 신뢰감 있게 다가갈 수 있습니다. 실행 팁으로는 첫 3초 안에 제품 포인트를 보여주시고 이때 자막만으로도 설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내 텐션 말고 고객의 상황을 먼저 떠올리는 거예요. 팔뚝 가려주는 여름티 찾는 사람, 이런 식으로 올려주시면 좋습니다. 그리고 댓글이나 프로필 링크로 인스타, 스마트 스토어, 네이버 폼 등으로 자연스럽게 이어지게 만들 수 있습니다. 틱톡은 초반 팔로워 없이도 알고리즘 노출이 센 플랫폼이라서 초보자도 충분히 가능성이 있습니다. 네 번째 전략은 중고마켓 SNS 연결입니다. 검색 기반 소비자인 30대에서 50대 여성이 타깃이라면 이 전략이 효과적입니다. 투모로우 클로젯이라는 브랜드는 번개장터에 사이즈 안 맞아서 새 상품 팝니다 라고 판매를 했고 인스타그램으로 자연스럽게 연결되고 추가 구매가 일어났다는 사례도 있는데요. 그런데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중고마켓에서 팔아도 인스타로 자연스럽게 연결이 안 되던데요? 맞아요. 그냥 상품만 올려놓고 끝나면 그냥 사고 끝나는 사람으로 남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브랜드화된 개인 판매자처럼 보이게 만드는 전략을 추천드립니다. 구체적인 실행 전략으로는 중고마켓 프로필에 인스타 링크 넣기, 번개장터 닉네임 옆에 brand name을 넣어주신다든지 소개글에 더 많은 스타일은 인스타에서 확인해주세요 라고 작성해 주시면 됩니다. 구매한 분들에게는 DM으로 다음 신상은 인스타에 업데이트 됩니다 라는 멘트를 보내면 더욱 효과적으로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상품 이미지에는 브랜드 로고 워터마크나 계정명을 넣어주시면 효과적으로 브랜드를 노출하실 수도 있습니다. 사진 한쪽에 아주 작게 넣으면 클릭률이 안 떨어지면서 인지도가 올라갑니다. 또 후기를 콘텐츠화 할 수도 있어요. 이 상품 구매해주신 분 후기입니다. 이런 식으로 중고마켓에 후기를 올리고 같은 이미지를 인스타에도 같이 올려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중고마켓과 인스타가 서로 흐르는 구조가 됩니다. 또 거래 중 대화에서 인스타로 자연 유도하시면 너무 좋습니다. 이 스타일 좋아하시면 다음 주 입고 상품도 괜찮으실 것 같아요. 인스타 참고해 보실래요? 이런 흐름이 반복되면 검색 유입에서 인스타 구독 브랜드 팬으로 연결되는 작은 퍼널이 자연스럽게 생겨요. 마지막으로 다섯 번째 전략입니다. 매장 먼저 오픈하고 SNS 콘텐츠화를 하는 전략인데요. 이 전략은 당장 수익이 급한 분, SNS 운영이 어려운 분, 또 중년층들이 창업하기 너무 좋은 방법입니다. 합정 마마스마켓의 사례를 보시면 SNS에 익숙하지 않아서 매장부터 열고 진열, 포장, 손님 응대 장면을 핸드폰으로 찍어서 인스타 콘텐츠로 전환 후기를 만들고 브랜드화에 성공한 케이스입니다. 실제 저의 수강생의 경우에도 처음에 글 쓰는 것도 어려워하시던 분이 제가 상품 구성과 디스플레이 방법을 직접 보여드리고 일산에서 작은 점포를 오픈해서 조금씩 유튜브 라이브, 인스타, 틱톡을 시작하셔서 지금은 월 1,000만 원 이상 매출을 만들고 계십니다. 근데 매장은 돈이 너무 많이 들지 않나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어요. 맞아요. 정식 임대는 부담될 수 있죠. 그런데 요즘은 단기 임대 매장, 위탁 매장, 팝업 스토어, 공유 매장 등 소자본으로도 시작한 공간들이 너무 많습니다. 실제로 저의 수강생의 경우에도 작은 공간에서 아주 현실적으로 최소한의 창업 비용으로 시작하셨어요. 매장은 단순히 파는 공간이 아니라 콘텐츠를 만드는 현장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그건 장사 기술이 있어야 가능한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나는 말도 잘 못하고 진열도 못하고 장사 센스도 없는데 이런 생각도 드실 수 있어요. 근데 저희가 하는 방식은 혼자 알아서 다 잘해야 되는 구조가 아니에요. 실제로 저희 수강생 분들 중에도 장사 경험이 전혀 없고 SNS도 못 하시던 분들이 정말 많았어요. 그분들이 ON쌤 시스템을 그대로 따라만 하셨거든요. 분당 매장에서 검증된 상품을 소개해드리고 진열 사진 그대로 표준 매뉴얼을 전달해드리고 초도 물량 위탁 공급으로 재고 부담을 줄이면서 손님 응대 멘트도 직접 제공해드리면서 SNS 콘텐츠는 지속할 수 있도록 계속해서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매장을 운영하실 때 장사 기술이 없어도 매출이 나는 구조를 만들어 드리는 거예요. 내가 뭘 해야 되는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이 정확하게 어떻게 세팅하고 어떻게 응대하고 뭘 찍어 올려야 할지 하나하나 따라하실 수 있도록 구성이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중요한 건 센스보다도 시스템을 따를 수 있는 실행력이 아주 중요합니다. SNS는 성실함이 전부입니다. 아무리 좋은 전략도 1, 2주 하다 말면 효과가 없습니다. 인스타그램, 유튜브, 틱톡 모두 3개월 이상 꾸준히 콘텐츠를 올려야 알고리즘이 반응하기 시작해요. 공식 가이드라인에도 있죠. 꾸준한 계정이 더 우선적으로 노출된다고 하더라고요. 주 3회 이상 숏폼 게시, 라이브 1회 이상 운영, 이걸 90일만 해보세요. 그 다음부터는 DM이 먼저 오고 입소문이 날 수 있습니다. 팔로워가 없어도 괜찮아요. 팔 수 있는 구조만 만들면 매출은 따라옵니다. 지금은 SNS를 하지 않으면 팔 기회조차 없는 그런 시대가 맞습니다. 그 SNS는 내 타겟에 맞게 전략적으로 선택하셔야 돼요. 좋은 컨텐츠보다 또 중요한 건 지속하는 힘, 여러분의 성실함이 또 중요합니다. 저는 이런 정직하고 실전적인 방식으로 여러분의 브랜드 성장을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더 깊은 전략과 실행법은 ON쌤 클래스에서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이 바로 시작할 타이밍입니다. 여러분도 하실 수 있어요. 우리 같이 시작해봐요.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는 좋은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요. 안녕!